아, 요즘에 저는 이 두려움과 관계된 말씀들, 예를 들면 시편 오십육 편 삼 절, 두려워하는 날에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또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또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 이런 말씀들을 이제 두려움과 관계되는 연관 있는 말씀들을 찾아서 이제 묵상하고 또 그것을 어, 돌아보고 생각하고 이런 시간을 이제 가끔씩 가집니다. 왜 이런 시간을 가지느냐 하니까 지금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너무나 많은 성도님들 마음에 이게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건가, 이런 두려움이 엄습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듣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프로에서 폐업하시는 남자 그 부부 중에 남자가 울먹울먹하고 눈물을 흘리고 그 이런 그 화면들을 보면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중에 이런 고통 중에 있는 분이 많으실 텐데, 그런 생각을 하니까 참 마음이 먹먹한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아니 지금 이렇게 지금 복음을 전해야 되는 교회인데 이렇게까지 교회 이미지가 지금 땅에 떨어지는 걸 방치하면 되는 건가? 너무 많은 청년들이 지금 교회를 떠나고 있다고 통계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속수무책 아닌가? 이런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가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여러분이 말씀의 배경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야곱은 지금 형 에서가 자기가 이십 년 전에 저질렀던 실수, 형 에서의 장자권을 탈취 빼앗으려다가 그것이 그 부작용이 생겨가지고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래서 이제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이 바로 그 내용인데요. 그 아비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을 인하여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워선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이렇게 형의 살해 위협 속에서 뭐 야반도주하듯이 이 집과 고향을 떠나가지고 그렇게 그 타향살이를 시작한 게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걸 가지고 불안해하고 있던 야곱에게 끔찍한 소식이 들리는 겁니다. 형 에서가 무장한 장정 사백 명을 데리고 지금 장정 사백 명을 거느리고 자기를 만나러 온다, 뭐 이런 소식이 전해지니까 이제 이것이 다윗으로 하여, 저 야곱으로 하여금 두려움에 휩싸이게 만든 겁니다. 그런데 제가 그 문제 제기하는 게 뭐냐면요, 그 야곱의 두려움이 너무나 타당한 두려움 맞는데요, 그런데 신앙인의 관점으로 봤을 때 오늘 본문에 야곱이 잘못한 치명적인 한 가지 잘못이 있습니다. 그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쓴 구약에서 찾은 복음이라는 책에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야곱은 형 에서가 자기 재산을 빼앗을지 모른다, 내 처자식을 죽일지 모른다, 나까지 죽일지 모른다. 야곱은 지금 이런 것들이 위험한 상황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야곱아, 네가 필요한 건 에서와 화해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화해하는 것이다. 야곱아, 너는 가장 큰 위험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다. 네가 진짜 고려해야 하는 것은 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이다. 여러분, 여러분 이십 년 전에 자기 장교를 믿으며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여다가, 속여먹다가 그게 부작용이 돼가지고 지금 민낯이 다 드러나. 그래서 야반도주하듯이 그렇게 도망치던 과정에서 광야에서 돌을 베개하고 누워있는 비참한 자기를 만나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오늘 본문에서 야곱 머리에서 떠올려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지금 장정 사백 명을 이끌고 위협적으로 자기에게 다가오는 형 에서를 볼 때 어떤 신앙의 모습이 같이 작동이 돼야 되는 겁니까? 비록 형이 위협적으로 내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나는 괜찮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돌아오게 해주신다고, 나와 함께 하신다고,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시지 않느냐는 이 믿음이 작동이 되지 않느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은 이 일하시는 하나님, 일하셨던 하나님, 약속을 주신 하나님, 함께 하시겠다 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것은 경직이 돼가지고 다 지금 잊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위험만 자기를 두렵게 만드니까 점점 두려움이 강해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딱 지금 코로나십구를 맞은 민낯이 다 드러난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본능만 의지하고 사는 그 강아지와 같은 내 존재가 너무 초라하다는 그런 고백을 하면서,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 그것 때문에 이분이 아파하고 신음하면서 금식하며 하나님께 매달리며 은혜를 구하는, 이게 신앙인의 모습 아닙니까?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그렇게 야곱이 두려움에 휩싸였다, 이게 포인트가 아닙니다. 그런 두려움에 빠져 초라한 자리에 빠져 믿음이라고는 하나도 작동되지 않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불신자들하고 조금도 다를 바 없는 그런 초라한 모습에 빠져있는 야곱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나는 그 절망적인 밤에 얍복나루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만났다. 그 하나님이 나를 다시 한번 두려움에서 벗어나 달려갈 수 있도록 그 은혜를 주셨다. 과거에 이것보다 더 어려웠을 때 어떤 은혜로 이것을 피할 수 있었던가를 떠올릴 수 있는 이 믿음이 작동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내 삶에서 내가 홀로 남아 두려운 밤을 보낼 때 정말 실제적으로 나와 교제할 수 있는 인격을 가진 나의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는 분이시다. 코로나십구에서 여러분 이 사실을 반드시 경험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 기독교는요, 어떤 윤리나 도덕이나 철학이 아니고요, 우리 기독교는요, 실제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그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신앙 공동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문제가 아니고 너무너무 탄식하고 답답한 거는 오늘 교회를 수많은 신자들이 이런 관점으로 바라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두려움이 온통 나를 휩싸는 날에도 나는 오히려 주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 다음 보세요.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사람이에요. 그러나 두려움이 밀려올 때 바로 작동이 돼야 되는 건 우리의 믿음이 작동이 되는 겁니다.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위하여 일하기 시작하시겠구나. 청계산, 이 가까운 데 아닙니까? 청계산 기도원 가보면은 밤 한 아홉 시, 열 시 가면은 온 산 전체가 다 울부짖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갈급하게 복잡한 기도 안 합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처절하게 밤새 하나님을 부르짖는 그 많은 어른들의 그 외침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마치 야곱이 지금 자기 눈에 장정 사백 명을 이끌고 오는 형 에서만 보이는 그 상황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을 때가 됐고 부르짖을 때가 됐다는 걸 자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부끄러운 민낯을 드러내게 하시는 분이다. 우리의 밑바닥을 다 드러내게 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이 거품 많은 것들 다 걷어내고 참 너무너무 초라한 자신을 들여다보게 하시는 분이다. 그런 말씀을 제가 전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 부끄러운 기억이 떠오를 때마다 수백 번, 수천 번 다짐하고 다짐했습니다. 공짜 바라는 목사가 되지 말자. 목사라고 특권의식을 갖지 말자. 어떤 경우라도 성도들에게 뭐 바라지 말자. 주 안에 있는 너에게 어떤 근심이 찾아오면은 근심에 쌓이지 말고 그거 십자가 앞에 나가서 풀어놓아라. 다 같은 원리 아닙니까? 그랬더니 이 절 가사는 내 평생에 잊혀지지 않는 은혜의 가사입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되었고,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되었네. 여러분, 내 힘으로는 사백 명 몰고 오는 형 에서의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지만 그 두려움을 하나님 바라보는 것으로 활용을 하게 된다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두려움을 기도로 바꾸어 주시고 전날의 한숨을 너무나 기쁜 노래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난 한 주 동안에 이 한마디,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너무나 많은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겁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여러분 그동안 야곱은요, 자기가 모은 재산, 자기의 수많은 가족들, 자기가 가진 남자종, 여자종, 이런 것들을 자신과 동일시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잃는 것이 자기 인생을 잃는 것이라 생각하고 살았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두려움이 많았던 거 아닙니까? 이렇게 여러분 자기가 가진 것에 대하여 집착이 많아질수록 두려움이 많아진다는 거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야곱이 자기가 가진 소유물에 대하여 이렇게 집착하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분리시켜 버리는 거예요. 이게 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가 회개하면서 정말 정신 차려야 되는 포인트 하나를 발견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시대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그룹화라, 그룹화. 점점 나랑 같은 색깔, 점점 내가 좋아하는 거, 나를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만 모이게 만드는 이 그룹화가 신앙생활에 너무나 이게, 이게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신앙은 단체가 아니에요. 신앙은 그룹이 아니에요. 교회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는 단체로 서는 거 아닙니다. 단독자로 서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에워싸고 위대한 지도자라고 인정하고 사도 바울, 사도 바울 그렇게 칭송하고 있지만 사도 바울은 그 그룹을 자기 신앙에 도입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늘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서 그래서 이런 처절한 고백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제가 조금 전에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이 표현을 주목한다 그랬는데요, 더 중요한 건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새 번역으로 보니까 더 와닿는 문장이 있었는데요, 보십시오. 뒤에 홀로 남았는데 어떤 이가 나타나. 여러분, 두려울 때는 하나님이 찾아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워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주시는 겁니다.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두려울 때는 찾아주시는 그 하나님께 집중하기. 아무리 그 형 에서가 사백 명 끌고 오는 것이 자기에게 위협이 되었다 할지라도요, 야곱은 그것만 몰두해서는 안 되고 이십 년 전 베델에서 홀로 광야에 던져졌을 때 자기를 만나준 그 하나님을 또 올렸어야 되고요. 저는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명언 하나를 메모해 놓고 있는데요. 두려움의 반대는 용기가 아니라 감사이다. 두려움의 반대는 용기가 아니라 감사이다. 코로나십구로 용기 내려고 애쓰지 마세요. 우리 그렇게 못합니다. 감사하시는 거예요. 무얼? 이거보다 더 어려웠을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 찾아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이거보다 더 절망적일 때 피할 길을 어떻게 해주셔서 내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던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두려움의 반대는 용기가 아니라 감사이다.